칠. 꽃밭에 숨은 독사. 부처님께서 까샤빠에게 말씀하셨다. 까샤빠여, 고는 죽음이다. 억센 폭우가 쏟아지면 약초와 나무와 숲이 다 꺾이고 말지만 금강석만은 깨뜨려지지 않는다. 이와 마찬가지로 죽음의 폭우도 중생을 다 쓸어가지만 대승 열반의 경지에 있는 보살만은 해치지 못한다. 저 금시조가 모든 용을 잡아먹지만 삼부의 귀의한 용은 먹지 못한다. 죽음이란 금시조도 그와 같아서 무수한 중생을 잡아가지만 공, 무상, 무언의 선정에 든 보살은 잡아갈 수 없다. 죽음이란 험난한 길에 노잣돈 없는 것 같고 갈 길은 먼데 길동무가 없는 것 같고 밤낮으로 가도 끝을 알 수 없는 길과 같다. 어두운 길에 등불이 없고 들어갈 문은 없는데 집만 있고 아픈 데가 있어도 치료할 수가 없으며 내 몸에 있지만 보지 못하는 것과 같다. 이처럼 죽음은 참으로 큰 괴로움이다. 까샤빠여, 사랑에는 선과 악의 두 갈래 길이 있는데 선한 사랑은 보살의 길이요 악한 사랑은 중생의 길이다. 중생의 사랑은 집착이지만 보살의 사랑은 집착에서 벗어난다. 집이란 곧 애욕이다. 왕이 움직이면 신하가 따라가듯이 애욕이 가는 곳에 미혹이 따른다. 습한 땅에 잡초가 무성하듯 애욕의 습지에는 번뇌의 잡초가 무성하다. 또 애욕은 나찰의 딸과 같아 아이를 낳는 대로 잡아먹고 마침내는 자기 남편까지도 잡아먹는다. 중생이 선업의 아이를 낳으면 낳는 대로 잡아먹고 중생까지도 잡아먹는다. 애욕은 또 꽃밭에 숨은 독사와 같다. 사람들이 꽃을 탐해 꽃밭에서 꽃을 꺾다가 독사에 물려 죽는다. 중생은 오욕의 꽃을 탐하다가 애욕이 뿜는 독을 받고 마침내 악도에 떨어진다. 멸은 애욕의 불이 꺼지는 것이다. 보살은 번뇌의 불을 끈 뒤 맑고 고요한 적멸에 들어간다. 번뇌가 다한 사람은 즐거움만 있을 뿐 어떤 괴로움도 받지 않는다.
도란, 팔정도다. 빛이 있어야 물체를 볼 수 있듯이 보살은 대중 속에 살면서 팔정도에 의해 모든 법을 본다. 이와 같이 보살은 대승의 열반에 머물러 고집멸도의 참된 이치를 관찰해야 한다. 열반경 성행품. 팔. 네 가지 그지없는 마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보살이 청정한 행을 갖추려면 사랑하고 가엾이 여기고 기뻐하고 버리는 네 가지 그지없는 마음을 수행해야 한다. 여래는 한량없는 방편으로 중생을 교화한다. 어떤 중생이 재산을 탐하면 그를 위해 왕이라도 되어서 그의 요구대로 갖가지 물건을 주어 기쁘게 한 뒤 바른 깨달음의 길로 교화한다. 어떤 중생이 오욕락을 탐하면 오욕락으로 그의 소원을 풀어준 뒤 바른 깨달음의 길로 이끌어 그를 편안하게 한다. 또 어떤 중생이 부귀영화를 누리고 싶어하면 그의 하인이 되어 시중을 들면서 마음에 들게 한 뒤 바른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게 한다. 어떤 중생이 성질이 사나워 자기 고집만을 세우고 남의 말을 잘 듣지 않는다면 몇천 년이라도 그를 타이르고 달래어 마음을 누그러뜨린 뒤 바른 깨달음의 길로 이끈다. 선남자여, 여래는 이처럼 끝없는 세월 동안 여러 방편으로 중생을 권유하고 교화하여 바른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게 한다. 여래는 나쁜 무리 속에 있더라도 오염되지 않으니 마치 진흙 속에 있는 연꽃과 같다. 사랑하는 마음을 닦는 이는 탐욕을 끊게 되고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닦는 이는 성내는 일을 끊게 되며 기쁜 마음을 닦는 이는 괴로움을 끊게 되고 버리는 마음을 닦는 이는 탐욕과 성냄과 차별두는 마음을 끊게 된다. 이 네 가지 그지없는 마음은 온갖 착한 일의 근본이다. 보살이 가난한 중생을 만나지 못하면 사랑하는 마음을 낼 인연이 없고 사랑하는 마음을 내지 못하면 보시할 마음을 일으키지 못한다. 보시라는 인연이 있어 비로소 중생을 편안하고 즐겁게 하는 것이다. 보시를 하면서 마음이 어디에도 걸리지 않고 탐착심을 내지 않으면 반드시 바른 깨달음을 이루게 될 것이다.
또 보살은 부모와 원수를 대할 때에라도 평등한 마음으로 대하여 차별을 두지 않는다. 이것이 곧 사랑의 성취다. 그러나 큰 사랑은 아니다. 큰 사랑은 실로 이루기 어렵다. 오랜 세월 번뇌만 쌓고 선한 법을 닦지 않았으므로 하루아침에 마음을 다스릴 수 없다. 마른 완두콩이 송곳으로 찔러도 들어가지 않는 것처럼 번뇌의 굳기도 그와 같다. 하루 동안 마음을 거두어 산란치 않으려 해도 다스리기 어렵다. 또 집에 있는 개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산에 있는 사슴은 사람을 보면 무서워 달아난다. 성내는 마음을 버리기 어렵기는 집 지키는 개와 같고 사랑하는 마음을 잃기는 산에 있는 사람 같으므로 다스리기 어렵다. 또 성내는 마음은 돌에 새긴 글씨처럼 지우기 어렵고 사랑하는 마음은 물 위에 쓴 글씨처럼 빨리 사라진다. 성내는 마음은 달아오른 불덩이 같고 사랑하는 마음은 번갯불과 같으므로 다스리기 어렵다. 그러나 보살은 중생을 위해 이롭고 즐겁지 않은 일을 없애버린다. 이것이 대자다. 보살은 중생을 위해 이로움과 즐거움을 준다. 이것이 대비다. 보살은 중생을 대할 때에 마음으로부터 기뻐한다. 이것이 대희다. 보살은 모든 법을 볼 때에 평등한 마음으로 차별을 두지 않고 자기 기쁨을 남에게 준다. 이것이 대사다. 이 네 가지 그지없는 마음은 온갖 착한 일의 근본이다. 열반경 범행품.
비티엔 라디오.